헝그리앱TV.
방대한 사자성어를 게임으로 공부해보는 건 어떨까요? 교육 효과가 만점인 하얀 바람의 삼국지 사자성어 지금 소개해드립니다. 퀴즈를 맞춰 사자성어를 공부할 수 있는 교육용 게임 하얀 바람의 삼국지 사자성어가 출시됐습니다. 게임의 컨셉트는 사자성어를 통해 고전을 읽자라고 하는데요. 사자성어를 게임으로 외우면서 동시에 논어와 맹자, 노자, 사기 등 고전들을 접할 수 있는데요. 이를 통해 고전의 지혜를 배울 수 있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사자성어를 통해서 한자도 배우지만 그 사자성어에 출전을 달아놓음으로써 그 게임을 하면서 고전을 읽는다는 느낌을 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 뭐 논어나 맹자 같은 그런 고전이라고 얘기하면 되게 어렵게 느껴지잖아요. 근데 게임을 통해서 그 논어와 맹자 같은 어려운 고전을 읽는 그런 학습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.
게임 방식을 살펴보면 유저는 스테이지별로 등장하는 다양한 사자성어 중 빈칸에 들어갈 한자를 맞춰야 하는데요. 정답을 맞추면 자신의 캐릭터가 적 캐릭터를 공격해 생명력을 감소시키고 모든 생명력이 소진돼야 승리하는 방식입니다.
저희는 삼국지라는 소재를 통해서 이제 게임의 그런 컨텐츠이면서 그 삼국지의 주인공인 유비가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계속 이제 자신이 성장해 나가면은 그 성장을 통해서 자신의 캐릭터를 꾸미고 레벨업을 하고 무기를 사는 데에서 알피지적인 요소를 넣어서 게임처럼 만들었습니다.
천이백여 개의 사자성어가 등록돼 있으며 퀴즈로 사자성어뿐만 아니라 한자 공부도 할 수 있는 일석이조 교육용 게임인데요. 스테이지에서 학습한 사자성어는 복습 기능을 통해 다시 확인할 수 있으며 화살을 발사해 적을 맞추는 미니게임도 마련돼 소소한 재미도 놓치지 않았습니다. 방대한 분량의 사자성어, 게임을 통해 재미있게 공부해보는 건 어떨까요?
헝그리앱TV.